자, 저기 작은 불빛 하나 보이시죠? 저 작은 불빛이 보이는 곳이 지금 개 농장이고요. 자, 옆을 둘러봐도 자, 이곳은 완전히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. 날은 춥고 어둡고 요 들어가는 입구에 제 여덕수 차를 딱 배치를 해놨어요. 혹시라도 잠들면, 자, 저희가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차가 들어올 때도 자, 저희를 깨울 수밖에 없어요. 차를 치워달라고. 그래서 입구를 막고 있고요. 한 번씩 시동을 켜서 따뜻하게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좀 걱정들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좀 짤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그 내일 아침에 다시 실방에서 뵙겠습니다.